사십 년 지기 친구가 날 배신했다고? 평생을 함께한 친구의 뒤통수에 칼을 맞은 남자. 십억이라는 거금 앞에서 우정은 종이장처럼 찢어졌습니다. 여러분도 이런 배신 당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오늘은 믿었던 친구의 배신, 그리고 기억을 되찾은 한 남자의 복수극이 시작됩니다. 충격과 반전의 연속이었습니다. 먼저 지난 이야기를 잠시 돌아보겠습니다. 무철은 최규태를 구하려다 대신 차에 치였습니다. 그 사고로 병원에 입원했던 무철. 이상하게도 사고 이후 그의 행동이 달라지기 시작했죠. 예전의 구두쇠 무철이 아닌 따뜻하고 자상한 남편이자 아버지가 된 것입니다. 가족들은 의아해하면서도 반가워했습니다. 그것도 잠시였습니다. 드디어 퇴원한 무철. 집을 가는 줄 알았던 가족들의 예상과 달리 그가 가장 먼저 찾아간 곳은 규태의 부동산이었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온 무철을 본 규태, 그의 얼굴이 순간 하얗게 질려갑니다. 죄를 지은 사람의 얼굴이 바로 그런 얼굴이었죠. 나 너가 너무 보고 싶어서 퇴원하자마자 왔다? 무철의 입에서 나온 이 한마디, 평범한 인사말 같지만 그 속엔 날카로운 칼날이 숨어 있었습니다. 사십 년 우정을 나눈 친구를 너무 보고 싶었다는 그 말, 과연 진심일까요? 아니면 독이 든 꿀일까요? 내가 너 제일 믿는 거 알지 않냐? 무철이 이어서 던진 말에 규태는 더욱 당황합니다. 제일 믿는다는 말이 오히려 섬뜩하게 들립니다. 믿음을 배신한 자에게는 그 어떤 말보다 무서운 말이니까요. 규태가 떨리는 목소리로 물어봅니다. 사설탐정은 만나봤냐? 아, 규태도 알고 있었군요. 무철이 사설탐정을 고용했다는 사실을. 그렇다면 규태는 이미 자신의 죄가 들통날까봐 전전긍긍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만나봤다? 나에게 사기친 나쁜 놈들 다 잡을 것이다. 무철의 대답은 단호했습니다. 나쁜 놈들이라는 복수형 표현을 쓴 것도 의미심장합니다. 한 명이 아니라 여러 명이라는 뜻일까요? 나쁜 놈들이라니? 규태가 간신히 되묻습니다. 공범이 있지 않겠냐? 바로 이 순간 규태의 얼굴이 창백해집니다. 무철이 모든 것을 알고 있다는 확신이 든 것이죠. 사십 년 우정도 십억 앞에서는 무너질 수 있다는 것을 규태는 몸소 증명해버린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드러난 충격적인 진실, 규태가 무철에게 거짓말을 했다는 사실이 밝혀집니다. 사십억에 팔아달라던 건물을 삼십억에 팔았다고 속인 것입니다. 그 차액 십억은 과연 어디로 갔을까요? 여러분, 십억이면 큰 돈입니다. 서민들에겐 평생 만져보지도 못할 거금이죠. 하지만 그 돈이 사십 년 우정보다 소중할까요? 무철은 서럽게 울기 시작합니다. 돈을 잃은 것보다 친구를 잃은 것이 더 아픈 것입니다. 믿었던 친구에게 뒤통수를 맞은 그 배신감. 나이가 들수록 친구가 소중하다는데 그 친구가 자신을 배신했다니. 한편 무철의 집에서는 또 다른 의문이 피어오릅니다. 미자, 태하, 서우 세 가족은 무철의 달라진 모습에 고개를 갸웃거립니다. 사고 이후 확연히 달라진 아버지. 말투도 행동도 심지어 표정까지 예전과는 다릅니다. 구두쇠 짠돌이에서 자상한 가장으로 변신한 무철. 이게 과연 기억을 잃은 탓일까요? 태아가 어머니 미자에게 조심스럽게 물어봅니다. 아버지가 기억이 돌아온 것 아닐까요? 미자도 헷갈립니다. 남편이 기억을 되찾았다면 왜 말을 하지 않는 걸까요? 혹시 자신들을 시험하는 건 아닐까요? 막내딸 서우가 한마디 거듭니다. 그래도 아버지 옛날 모습보단 지금이 낫지 않나요? 맞는 말입니다. 돈만 아는 구두쇠 아버지보다 지금의 따뜻한 아버지가 백배 낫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연기라면? 가족을 속이고 있는 것이라면? 의심의 씨앗은 점점 퍼져만 갑니다. 바로 그 시각 대식과 혜숙의 집. 이곳에서도 폭풍전야의 긴장감이 흐릅니다. 오랜 세월 부부로 살아온 두 사람. 하지만 이제는 각방을 쓰며 남남처럼 지내고 있습니다. 대식은 이혼을 원하지만 혜숙은 뜻밖의 제안을 합니다. 아직 애들 결혼도 안 했는데 이혼 서류 도장 찍기가 좀 그렇다? 자식을 생각하는 어머니의 마음. 부모가 이혼하면 자식들이 받을 상처를 걱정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한국 어머니들의 마음 아니겠습니까? 애들 다 결혼하면 그때 도장을 찍자. 혜숙의 제안은 계속됩니다. 자식들이 모두 결혼해서 독립하면 그때 조용히 갈라서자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충격적인 한마디를 던집니다. 어차피 따로 사는데 도장이 무슨 소용인가 싶다? 이런 걸 요즘 졸혼이라고 하더라? 대식은 힘없이 대답합니다. 마음대로 하라. 한때는 뜨겁게 사랑했던 두 사람. 젊은 날의 열정은 어디로 간 것일까요? 세월이 흐르면서 식어버린 사랑. 이제는 자식만이 그들을 연결하는 끈이 되어버렸습니다. 무철은 정말 기억을 되찾은 것일까요? 규태를 시험하기 위해 연기하는 것일까요? 아니면 정말로 아직 기억이 돌아오지 않은 것일까요? 사십억과 삼십억, 그 사이에서 사라진 십억의 행방. 규태는 그 돈으로 무엇을 한 것일까요? 혹시 투자 실패로 잃은 것일까요? 아니면 도박빚을 갚는 데 쓴 것일까요? 또는 다른 비밀이 있는 것일까요? 규태가 친구를 배신한 이유, 단순히 돈 때문일까요? 아니면 또 다른 사연이 숨어 있는 것일까요? 무철이 규태를 구하려다 당한 교통사고, 그런 은인을 배신한 규태의 심정은 어떨까요? 양심의 가책은 없는 것일까요? 대식과 혜숙의 졸혼, 그들은 정말 이대로 끝나는 것일까요? 아니면 다시 사랑을 되찾을 수 있을까요? 나이가 들어서도 가능한 사랑? 황혼의 로맨스라는 것이 정말 있을까요? 아니면 그저 드라마 속 이야기일 뿐일까요? 무철이 기억을 되찾았다면 그는 규태를 용서할 수 있을까요? 사십년 우정을 생각해서라도 용서해야 할까요? 아니면 대신에는 복수로 갚아야 할까요? 느끼는 이상한 기운. 무철은 언제까지 비밀을 숨길 수 있을까요? 그리고 가족들이 진실을 알게 되면 어떤 반응을 보일까요? 돈 앞에서 무너진 우정, 과연 회복될 수 있을까요? 시간이 지나면 상처가 아물까요? 아니면 영원한 앙금으로 남을까요?
이런 질문들이 우리에게 던져집니다. 돈과 우정 중 무엇이 더 소중한가? 가족과 사랑 중 무엇을 선택해야 하는가? 배신과 용서 중 어느 것이 옳은가? 쉽지 않은 질문들입니다. 정답도 없는 질문들이죠. 하지만 우리 모두 살면서 한 번쯤은 마주하는 질문들입니다. 대운을 잡아라는 바로 이런 질문들을 던집니다. 돈이 전부가 아니라고 하지만 돈 없이는 살 수 없는 현실, 그 사이에서 갈등하는 우리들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무철의 변화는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돈만 알던 구두쇠가 사고를 당한 후 달라진 모습. 때로는 큰 시련이 사람을 변화시킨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규태의 배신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오랜 친구라도 돈 앞에서는 변할 수 있다는 것. 씁쓸하지만 현실적인 이야기입니다. 대식과 혜숙의 졸혼 이야기도 많은 생각을 하게 합니다. 자식을 위해 참고 사는 부부. 이것이 과연 올바른 선택일까요? 다음 회에는 더욱 충격적인 반전이 기다립니다. 무철이 규태와 정면 대결을 펼칠 것으로 보입니다. 과연 무철은 모든 것을 알고 있는 걸까요? 규태는 자신의 죄를 고백할까요? 대식과 혜숙의 관계도 새로운 국면을 맞을 것 같습니다. 졸혼이라는 선택이 그들에게 어떤 결과를 가져올까요? 그리고 무철의 가족들? 그들은 무철의 비밀을 알아차릴 수 있을까요? 모든 답은 다음 회에 밝혀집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